안녕하세요. 브레인리더한의원의 서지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언어성 학습장애를 한의학적으로 어떻게 보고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비언어성 학습장애는 자폐 스펙트럼의 가장 말 끝단에 있는 사회성의 어떤 그 발달의 지연의 가장 끝자락에 있는 장애 중에 하나입니다. 학습 장애이긴 하지만 주로 사회성과 관련된 부분의 문제가 가장 두드러지게 되고, 사회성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그 또래 아이들하고 정상적인 사회적인 교류가 상당히 어렵고 나이에 비해서 격차가 크게 어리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 아이와 또래 아이들의 사회적인 수준이 잘 맞지가 않습니다. 즉 비언어성 학습장애 아이가 6학년이라면 실제로는 한 2, 3학년 수준의 사회적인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또래 아이들하고 이미 3, 4년의 격차가 있어서 어울리기가 상당히 어렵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런 사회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느냐? 조금씩 좋아집니다. 그리고 사춘기가 돼서 역시 좋아집니다. 하지만 비언어성 학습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초등학교 내내 어려움을 겪거나 아이들 사이에서 사회적인 어떤 그 멸시라든지 상처 등을 이제 겪게 되다 보면 그러한 것들이 사춘기가 되어서 어떤 정서적인 어려움이나 심리적인 장애로 이렇게 이어지는 경우들이 생겨서 더 건강해져야 될 사춘기의 시기에 더 심각해지게 되는 경우들도 자주 생기게 됩니다. 그러기에 그러한 그때가 되어서 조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들이 비언어성 학습장애가 있을 때, 즉 초등학교 저학년, 때로는 유치원 시기에 그러한 어려움이 있다면 정확한 진단과 함께 정확한 치료를 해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치료들은 상당히 제한적이고, 학습장애라는 병명이 있기에 가르쳐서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가르쳐서 될 수 있는 그러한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어떤 그런 사회적인 발달이 지연돼서 생긴 문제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발달을 촉진시켜주는 치료가 보다 더 효과적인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이 비언어성 학습장애 아이들의 증상에 따라서 물론 다 다르겠지만 어떤 아이들은 뇌의 혈액, 즉 한의학적인 혈허로 인해서 충분하게 혈액이 공급이 되지 못해서 뇌가 기능을 못한다라고 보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심장의 기능이 약해서 겁이 많고 사회적으로 사회성이 확장될 수 있는 그러한 뇌의 그런 기운이 뻗치지 못해서 그런 경우가 있다고 보기도 합니다. 또는 어떤 경우에는 너무나도 사회적으로 긴장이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한의학적으로 간이나 대장에 열이 많은 경우에는 사회적인 상황에서 긴장을 많이 하게 되고 쭈뼛쭈뼛하고 평상시보다 훨씬 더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역시 비언어성 학습장애 아이들 중에서는 집에서는 잘 지내는데도 불구하고 밖에서 더욱더 사회적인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들도 보게 되는데, 역시 간이나 대장에 어떤 긴장이 많이 있는 경우 뇌에 긴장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게 사회적인 긴장감으로 인해서 확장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뇌의 힘 자체가 많이 떨어지는 경우 또는 독소가 뇌의 혈류순환을 막는 경우 각각의 케이스마다 아이들의 증상이 다르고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증상들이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나오게 되면 각각의 증상에 대해서 복합적인 치료를 하게 됩니다. 실제로 비언어성 학습장애를 내원하는 아이들 중에는 약이 처방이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많은 경우 다섯 가지 원인에 대한 치료를 하게 됩니다. 한약이라고 하는 것은 그 원인에 대해서 약의 종류가 나눠지게 되는데 한두 가지로 오는 아이들은 상당히 적고요. 세, 네, 다섯 가지로 오는 아이들이 훨씬 많습니다. 즉 뇌의 그 비언어성 학습장애를 유발한 한의학적인 원인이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런 복합적인 원인들을 치료해야 되기 때문에 단일한 한 가지 처방만으로는 치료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복합적인 각각의 원인들을 다 같이 잡아줄 때 아이의 사회적인 긴장감, 불안감이 줄어들고 사회적인 관심도, 사회적인 주의 집중도, 상대방에 대한 이해도, 그런 복합적인 사고력 등이 동시에 다 호전이 되어서 이 아이가 사회적으로 그 나이 또래에서의 그 갭을 조금씩 줄이면서 이 아이 또래 아이들하고 거의 맞춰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비언어성 학습 장애이다 하더라도 6개월 또는 한 1년 정도 치료를 하고 나서 상당히 많이 좋아져서 학교 생활이 좋아지는 경우들도 많이 봤습니다. 물론 한약이 그런 어떤 사회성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대부분은 잘 모릅니다. 한의사인 저도 잘 몰랐죠. 저도 치료와 임상을 통해서 안 것이지 어떤 교과서에 나와 있어서 이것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치료를 통해서 한 명 한 명씩 좋아지는 그런 경과들을 보통은 한약을 복용하고 3일에서 일주일 정도면은 그런 미세한 차이들을 체크할 수가 있고요. 보통 3개월 정도 치료를 해보면 아이의 증상이 어떤 부분이 좋아졌고 어떤 부분이 남아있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한의원의 홈페이지나 또 한의원의 전화로 물어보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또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